안녕하세요. 국립가야문화재연구소 안경화입니다. 최근 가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조금 더 친숙하게 다가가고자 가야도서 8권을 소개합니다. 가야를 왜 철의 왕국이라고 하나요? 이 책은 가야의 탄생과 멸망까지의 이야기를 묻고 답하는 형식으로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습니다. 책의 제목인 가야를 왜 철의 왕국이라고 하나요? 역시 질문 가운데 하나입니다. 총 48가지의 궁금증에 대하여 가야 유적과 유물의 사진을 배치하여 이해하기 쉽게 구성하였습니다. 가야의 어머니 허왕옥. 이 책은 초등학생인 김수로가 방학 숙제인 조상찾기 체험학습을 하기 위하여 김해를 찾아 역사탐방하는 이야기입니다. 김해에 도착한 김수로는 친구인 허왕옥과 함께 수로왕비능 해설사 할머니가 들려주는 김수로와 허왕옥의 러브스토리를 듣는 내용입니다. 철의 나라, 철의 여인들, 가야의 여전사. 이 책은 김해 대성동 고분군 57호 무덤에서 나온 투구를 착용한 여성인물과 황새장군과 여인왕자 전설을 모티브로 하였습니다. 주인공인 진이가 가야 여전사 여의와 함께 시간여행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책 중간에 가야 관련 유물과 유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가야사 이야기. 이 책은 가야사를 공부하는 어린이를 위한 책입니다. 초반부는 가야사의 중요한 사건을 알기 쉽게 설명하고 있으며 특히 가야의 건국설화를 만화 형식으로 설명하여 이해하기 쉽게 하였습니다. 중반에는 가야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림과 사진을 곁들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후반에는 가야와 관련된 인물인 김무력, 문무왕, 김유신, 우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과 함께 가야 역사를 공부한다면 가야사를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야에서 보낸 하루. 이 책은 2019년 국립중앙박물관 특별전 가야본성 칼과 현 기념 패밀리북으로 발간되었습니다. 어느 푸른 날 가을날 가야에서 하루를 보낸다면 이라는 마음가짐으로 가야를 여행하듯이 돌아다니는 기록입니다. 가야의 거리, 항구, 시장, 공방에서 가야의 보통 사람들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일상생활을 엿볼 수 있습니다. 책 중간에는 그림과 사진을 배치하여 내용을 이해하기 쉽게 하였습니다.
일상이고고학 나 혼자 가야여행. 이 책은 김해의 가야 유적을 여행하면서 가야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동아대학교 석당박물관의 광개토 대왕능비 모형을 시작으로 수로왕의 전설을 확인하기 위해 김해 대성동 고분군, 대성동 고분박물관, 국립김해박물관, 김해 구산동 고분군을 둘러보며 가야의 역사와 유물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책 후반부에는 삼국통일시대 가야인의 흔적을 찾기 위해 경주의 유적을 답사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포켓북처럼 제작되어 이 책을 들고 김해의 가야 유적을 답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가야 그리고 사람들. 이 책은 가야사 연구에 대한 전반적인 연구 성과를 일반인이 접근할 수 있도록 설명하고 있습니다. 초반부에는 가야사 연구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연구의 흐름, 고구려 남정 같은 주요 전쟁, 건국신화를 담고 있습니다. 중반부에는 삼국사기, 삼국유사, 삼국지 등 역사 기록과 발굴조사 성과를 근거로 가야의 몇몇 나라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후반부에는 가야의 사람들인 수로왕과 허황옥, 정견모주와 산신, 창녕교동에서 순장된 송연이, 가야금 연주곡을 만든 우륵, 가야의 후손인 김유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야사 이해의 기초. 이 책은 가야사를 깊게 공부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가야사와 관련된 학술 연구 현황 전반을 되돌아보면서 장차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기한 논문집입니다. 제1편 가야사 연구의 경향에서 가야사 연구와 현재의 연구 경향을 설명하고 가야사 연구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2편 가야사의 사료인식에서는 현존하는 사료들이 가야인의 손으로 정리된 것이 아니므로 사료 비판의 필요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제3편 가야사의 실체에서는 대가야 중심의 가야사를 서술하였습니다. 이렇게 가야와 관련된 8권의 책을 소개하였습니다. 가야 역사 문화를 이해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